천자로부터 조조를 죽이라는 밀지를 받은 국구 동승은 의사 길평과 짜고 조조를 독살하려는 계획을 꾸민다. 그러나 동승의 애첩 운영과 간통죄를 저지른 하인 경동은 자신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조조에게 이 음모를 고발하고 조조의 분노는 폭발했다. 그는 조정의 중신들을 파티에 불러 모아 범인 색출 작업에 나섰다.
여러분, 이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의사라는 신분으로 감히 날 독살하려 했던 길평이란 역적입니다.
파티에 참석한 사람들 중 이번 모의에 참여했던 왕자복 등의 중신들은 공포에 떨기 시작했다.
자, 길평, 그만 버티고 배후를 대라. 누구냐?
좋다. 그 사람의 이름을 밝히겠다. 대신 죄 없는 사람들은 죽이지 마라.
약속하마. 자, 누구냐?
향숙이?
뭐?
향숙이 예뻤다.
아니, 근데 이 자식이!
진짜.
얘들아! 이놈에게 다시 고문을 가해라. 고문은 콩가콩가다.
예, 승상.
찔러라.
이번엔 내가 직접 찌를 거야. 어? 깊숙이 넣어갖고 손을 쫙 필 거야, 이번엔. 아자!
아니, 왜 그러느냐?
승상, 놈이 괄약근에 힘을 주고 버티고 있어서 손가락이 안 들어간다. 아, 몰라지겠네, 이거.
하도 찔리더니 요령이 생긴 모양이로군. 그럼 간지럼을 태워라.
예, 승상. 너 오늘 당해봐. 어? 자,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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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찔러라.
방심했다.
자, 길평, 어서 대라. 날 죽이라고 사주한 자가 누구야?
조조, 천하에 널 죽이고자 하는 사람이 어찌 한 사람뿐이겠느냐? 이 나라 만 백성이 모두 널 죽이고자 한다. 그 사람들의 이름을 일일이 다 댈까?
닥쳐라, 이놈!
조조는 발을 들어서 길평의 얼굴을 걷어찼다. 파티장은 길평이 흘리는 피로 물들고 하얗게 질린 조정 중신들은 숨소리조차 내지 못하고 있었다.
파티는 끝났다. 모두 돌아가라. 단! 지금부터 내가 호명하는 신하들은 잠시 대기하도록. 공부시랑 왕자복, 장수교의 충집, 의랑 오석, 소신장군 오자랑, 이 네 사람은 나와 잠시 얘기를 좀 해야겠다.
조조를 죽이겠다고 동승과 함께 연판장에 서명했던 4명의 신하들은 이미 공포에 질려서 혼백조차 어디론가 날아가고 없었다.
승상, 저희는 무슨 일로...
그 이유는 그대들이 더 잘 알 텐데.
진짜, 무슨 말씀이신지.
길평을 보면 뭔가 느끼는 게 있을 텐데.
승상, 저희는 영문을 모르겠습니다.
어디서 감히 오리발을 내미느냐? 이 천하의 역적놈!
아니, 승상, 대체 왜 이러십니까?
조조는 젊은 시절 낙양에서 효기교위, 오늘날로 치면은 경찰로 재직했던 적이 있었다. 서릿발처럼 상대를 추궁해가는 지금 이 순간
날 죽이겠다고 연판장에 서명까지 해놓고 이렇게 시치미를 떼!
승상, 연판장이라니요.
꼭 증거를 보여줘야 실토를 하겠다 이거로구나. 얘들아, 증인을 데려와라.
증인은 바로 경동이다.
아이, 저기 아저씨들. 아, 이제 그만 오리발 내밀고 자백해요. 제가 다 봤다니까요. 손가락 깨물고 그 혈서로 연판장에다 그 서명, 그 사인 하셨잖아요.
아니, 저런,
또 무슨 할 말이 있느냐? 얘들아, 이놈들을 당장 끌고 가라.
그리고 잠시 후 조조는 중무장한 철기 500을 이끌고 국구 동승의 집을 방문했다.
국구, 오늘 파티엔 왜 참석하지 않으셨소? 한 명도 빠짐없이 출석하라고 내가 당부했었을 텐데.
<clears throat> 제가 요즘 몸이 불편해서.
아, 그래요? 그럼 길평을 불러서 약이라도 지어 드시지 그랬습니까? 하하하, 설마 국구한테까지 독약을 먹이겠습니까?
예? 아니, 그게 무슨...
국구에게 보여드릴 사람이 있소이다. 얘들아, 길평을 끌어내라.
잠시 후 함거에서 고문으로 만신창이가 된 길평이 끌려 나온다.
아, 길평! 더 이상 고통받지 말고 이제 불어라. 너한테 나를 죽이라고 시킨 자가 누구냐?
내 이놈 조조! 같은 말을 또 반복하란 말이냐? 너를 죽이고자 하는 건 천하 만백성의 한결같은 뜻인 걸 왜 모르느냐?
그렇게 고문을 당하고도 아직도 입은 살아서 잘도 나불나불 대는구나. 모두 비켜라.
이번에는 내가 직접 오토바이 고문을 가하겠다.
오토바이란 상대방을 앉히고 두 다리를 벌린 후 그 가랑이 사이를 발바닥으로 마구 압박을 가하는 끔찍한 고문으로 특히 남자들은 신체 구조상 참 엄청난 고통을 받게 된다.
자, 오토바이 고문을 시작한다.
나 죽어, 나 죽어. 방송으로 말 못할 것이. 너무 아파.
자, 길평, 이래도 안 불 테냐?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자백하겠다, 자백하겠다. 그만해, 그만해.
진작에 그럴 것이지. 얘들아, 놈을 풀어줘라.
오토바이 고문에서 풀려난 길평은 깊은 한숨을 내쉰 후 천자가 계신 궁궐 쪽을 향해서 네 번 절을 한다. 그리고
신길평, 국가를 위하여 역적을 제거하지 못하고 죽으니 실로 원토가 옵니다. 폐하, 부디 옥체를 보존하시옵소서. 소신은 먼저 떠나옵니다.
아니, 저놈. 얘들아, 저 미친놈의 목을 쳐라!
길평은 병사들이 휘두른 칼보다 더 빠르게 자신의 몸을 돌기둥에 내던졌고 굵은 핏방울과 함께 길평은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만다. 처참한 분위기가 흐르고 국구 동승은 공포에 떨고 있는 가운데 분노에 찬 조조의 목소리는 더욱더 높아져만 갔다.
길평은 죽었지만 아직 끝난 것이 아니다. 얘들아, 지금부터 동승의 집을 뒤져라! 천자의 밀서를 찾아라!
예! 승상! 천자의 밀서를 찾았습니다. 천자가 직접 쓴 혈서입니다. 그리고 여기 반역자들의 이름이 적힌 연판장도 찾았습니다.
이리 가져오너라. 천자가 감히 나한테 이럴 수가 있단 말이냐. 이 역적놈들 어디 두고 보지.
언제나 냉철한 판단으로 일을 처리해왔던 조조. 그러나 자신을 죽이라는 천자의 밀서를 보는 순간 이때부터 조조는 이성을 잃고 행동하기 시작한다.
이번 반역에 연루된 자들과 그 가족들을 단 한 명도 남기지 말고 모두 죽여라!
불이냐 사람이냐, 조조의 타오르는 분노는 실로 대단한 것이었다. 남달리 명석한 두뇌를 갖고 있는 합리적인 이성과 누구보다 풍부한 격정이 충돌하여 조조는 쉽게 냉정을 찾지 못했다. 이날 국구동승과 왕자복을 비롯한 일당들과 그들의 가족 742명은 하루 사이에 모두 참살됐고, 도성의 백성들은 이들이 지르는 비명과 애끓는 절규 속에 귀를 막고 눈을 감아야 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번에는 동승의 딸 동귀비의 차례다.
처녀 시절부터 미모로 이름 높았던 국구 동승의 딸 동귀비는 천자의 후궁으로 현재 궁에 기거하고 있었다. 그녀는 얼마 전 헌제의 아기를 가져 임신 6개월이었다.
동귀비는 먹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어찌 그리도 식성이 좋소.
아, 부끄럽사옵니다, 폐하. 임신 중이라 식욕이...
아, 부끄러워할 것 없소. 난 뭐든지 안 가리고 잘 먹는 동귀비의 그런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어릴 적부터 그렇게 식성이 좋았소.
아, 예, 폐하. 아, 처녀적부터 먹는 거라면 아주 사족을 못... 어머, <laughs> 무척 좋아했었사옵니다.
임신까지 했으니 얼마나 식욕이 당기겠소. 많이 드시오.
예, 폐하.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얘들아! 여역적의 딸 동귀비를 끌어내라! 예!
아니, 조승상, 이게 무슨 짓이오?
내가 왜 이러는지, 폐하, 정말 모르시옵니까?
승상, 그게 무슨 말입니까?
예! 폐하께서 직접 쓰신 혈서 아닙니까? <laughs> 아, 이거 아쉬워서 어쩝니까? 밑에 아그들이 똑똑치를 못해서 내가 이렇게 멀쩡히 살아있으니 말입니다.
승상.
얘들아, 동귀비를 어서 끌어내라! 예, 승상!
아유, 이놈들! 이 사내 놈들! 어딜 만져!
동귀비, 반항해봤자 소용없다.
아, 진짜. 아파.
순순히 따라 나서라.
승상, 조금만 시간을 주시오.
뭘 하려고?
먹던 밥이나 마저 먹고 가자.
역적은 구족을 멸하는 것이 나라의 국법이다. 법에 따라 동기비를 처형한다.
승상, 나는 지금 임신 중입니다. 부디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만이라도 날 살려주시오.
안 되지. 역적의 자손이 태어나면 나중에 나에게 복수를 하려고 할 게 아닌가. 쓸데없이 질질 끌지 말고 어서 죽어라, 죽어. 얘들아, 동기비에게 사약을 먹여라.
폐하, 신첩은 먼저 떠나옵니다. 부디 옥체를 보존하옵소서.
쇼하지 말고 어서 마셔.
알았어, 마시지 뭐. 시원. 안주는 없냐?
아이, 저게 뭐야? 저거 사약 맞냐? 얘들아, 한 그릇 더 먹여라. 자, 이번에는 아주 진하게 에스프레소를 탄 사약이다. 어서, 어서 마셔라.
폐하, 이번엔 에스프레소이옵니다. 부디 만수무강하옵소서. 좋네. 배불러.
아니, 저런 식성 좋단 얘긴 들었다만 사약까지 소화를 시킬 줄이야. 얘들아, 저 먹성 좋은 계집에게 사약을 피투로 들이부어라! 자, 이제 대강 정리가 됐으니 이번 사건의 1등 공신에게 상을 내릴 차례다.
<laughs> 아이, 뭐, 아이, 상 타려고 한 것도 아닌데, 뭐, 저. 아이, 근데 꼭 뭐, 주시겠다면, <laughs> 할 수 없이 받아야죠.
너는 내 목숨의 은인이다.
아이, 뭐.
고로 이런 상을 내린다.
네? 아이, 승상, 왜 이러십니까?
주인을 배신하고 주인의 아내를 범하고 나라의 근본을 어지럽힌 이놈에겐 이걸 상으로 내린다. 샥!
조조는 이 사건 이후 3,000명의 어림군을 궁궐 안에 상주시켜서 천자의 눈과 귀를 막아버렸다. 천자의 밀조를 받아 조조를 제거하고자 했던 한조 신하들의 반격은 이렇게 실패로 돌아간 것이다. 이 사건이 주는 정치적 의미, 전문가의 얘기를 들어보자.
앞서도 한 차례 언급을 했듯이 역사는 진보하고 보수 세력의 끊임없는 경쟁 속에서 발전을 해온 거거든요. 조조가 동승의 무리들을 제거한 이 사건 역시 바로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요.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당시의 보수와 진보, 그리고 오늘날의 보수와 진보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 차이가 이게 뭐냐면은 그 시절은 오늘날과 같은 민주공화정의 시대가 아니라 전제 봉건왕조 시대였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시의 보수라는 거는 기존의 황제와 그 체제를 지키려는 세력을 말하는 것이었고, 반대로 진보는 이 왕조 체제를 뒤엎는 이게 뒤엎어버리고 새로운 왕조를 건설하자, 이런 세력을 말하는 거였거든요. 다시 말해서 이 사건은 한조를 지키려던 보수 세력이 한조를 뒤엎으려는 조조의 진보 세력에게 아주 그냥 카운터 펀치를 그냥 고되게 얻어맞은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사건으로 조조는 정치적으로 아주 완승을 거뒀어요. 그런데 이게 참, 이 조조가 그러고 나갔고 그냥 700여 명의 무고한 인명을 살해했어요. 이게 아주 잔인하게. 그러니까 그 잔인함으로 인해서 이때까지 쌓아놨던 조조의 개혁적이고 아주 신선한 이미지는 완전히 박살이 났던 거죠. 이래가지고 또 뿐만 아니라 임금에 대한 충성을 근본으로 삼았던 당대 역사가들에 의해서 아주 그냥 이 조조 이놈의 역적이다! 이 아주 난도질을 당한단 말이에요. 이걸 보면은 삼국지의 그 악당 조조의 등장은 바로 이때부터가 시작이다! 이럴 수가 있는 거죠.
승상, 숙청은 끝났습니다. 이제 좀 진정이 되셨습니까?
아니다, 순호. 아직 끝난 것이 아니.
예?
정말로 얄민 놈은 바로 유비 그놈이다. 감히 날 죽이겠다고 연판장에 서명을 했어. 내 이놈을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